점심시간입니다. 밥 후딱 먹고 하체 근력 키우러 근력 운동하러 왔습니다. 산속에 텐트가 이래 버려져 있네. 이거 뭐 잘 일도 없는데 산소 옆인데 목산소 옆에 텐트가 저리 있네요. 아이고 덥다. 나이 먹을수록 돈도 모아놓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근력도 비축해 놔야 됩니다. 그래야 되지. 나이 먹으면 근력 빠지는 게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. 그걸 잘 챙겨놔야 됩니다. 이래 등산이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괜찮아요. 하체 근력도 생기고 <clears throat> 몸도 좋고. 아, 이거 뭐 발에 막 걸린다. 그냥. 죄다 벌목을 해가. 저로 해가 한 바퀴 돌고 이래 왔어요. 저기서 이래 한 바퀴 돌아가 이래 왔어요. 아이고, 등에 땀이 쭉 나네요. 이젠 진짜 봄이 왔습니다. 몸이 말을 안 듣는다고 나이 탓하지 말고 계속 움직이세요. 나이 들수록 움직여줘야 됩니다. 아, 덥다. 땀난다. 땀이 막 난다. 바람은 불어도. 신발이 등산화가 이러면 미끄럽다. 아유, 덥네. 이제 다 왔다.
이렇게 하면 허벅지하고 종아리가 좀 이래 우리하게 기분 좋습니다. 근력 까먹기 전에 열심히들 지키십시오. 그럼 저는 여기서 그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우, 시원하다.